안녕하십니까, 꽃누리농원입니다. 인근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분갈이를 의뢰하셨습니다. 작은 화분은 금전수, 호접난, 스킨답서스, 가재발 선인장, 꽃기린, 스투키 등을 맡기셨고요. 그 다음 큰 화분은 산호수 마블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부가 파손된 상태입니다. 화분은 폐기하고 다른 화분으로 대체할 예정입니다. 녹보수 화분은 잎과 가지에 지금 해충이 많이 발생한 상태이고 잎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죽은 줄기가 많아서 일단 뿌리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전수 화분은 마블 화분이고 이렇게 하부가 파손된 상태여서 상태가 좋지 않아서 다른 것과 합식을 할 예정입니다. 산호수는 꽤 길게 늘어졌는데 줄기 안쪽은 잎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레카야자는 잎 끝이 말라있고 겉부분도 충분히 말라있는 상태입니다. 화분은 마블 화분이고 깨진 곳은 없지만 탄탄한 PP 화분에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 녹보수 화분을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자면 잎은 오그라들어 있는 상황이고요. 흙은 말라있고 줄기는 건들거리며 뿌리 활착이 불량한 것으로 보입니다. 화분에서 분리해 가지고 뿌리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에서 뽑아보니 생각보다 수월하게 뽑히는 걸 봐서는 뿌리 활착이 불량한 것 같습니다. 뿌리 깊이가 20cm도 안 된 부분에서 스티로폼 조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약 60cm 높이의 화분인데 3분의 1 정도도 흙이 들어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사용한 스티로폼 조각이 이렇게 말랑거리는 연질 스티로폼이 섞여 있습니다. 배수구에는 플라스틱 화분을 엎어서 넣었고 이런 스펀지형 완충제로 채운 상태입니다. 이런 완충제는 짓눌려서 공극이 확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배수층용으로는 부적합합니다. 녹보수는 회복이 어려워서 폐기하겠습니다.
호접난 흙갈이를 진행합니다. 플라스틱 화분에 있는 호접난을 중고 도기 화분에 옮길 예정입니다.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가장자리 부분을 부드럽게 긁어낸 후에 분리할 수 있도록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 호접난 뿌리가 수태로 감싸져서 습하게 유지가 된 상태입니다. 과습으로 인해서 일부 뿌리가 짓물러 겉껍질만 남은 상태입니다. 수태는 일단 모두 제거를 해주시고 짓무른 뿌리도 정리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온전한 뿌리 부분만 남기고 짓무른 뿌리들은 이렇게 가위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트 내부 식재토 상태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내부에는 바크로 잘 식재가 되어 있었으나 물을 자주 주는 문제로 인해서 습해를 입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 화원에 남은 적당한 사이즈의 중고 화분에 식재를 진행합니다. 화분 바닥에 배수망을 먼저 설치하고 대립 마사를 이용해서 배수층을 포설합니다. 한 3cm 내외만 설치합니다. 이후 어느 정도 높이까지는 바크를 넣어서 밑흙 깊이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화분이 낮기 때문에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이후 뿌리를 다듬어 놓은 호접난을 잘 배치해 놓은 다음에 바크로 빈 공간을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이 발생하지 않도록 뿌리 사이사이에 바크를 손가락 등을 이용해서 잘 다져서 넣어 주셔야 합니다. 빈 공간이 발생하게 되면 그 사이로 공기가 들어차서 뿌리가 빨리 마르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바크로 식재가 완료된 후에는 알 영양제 오스모코트를 소량 공급을 해줍니다. 절대 많이 넣지는 마세요. 해충 방제를 위해서 살충제로 호접난 전체를 한번 소독해 줍니다.
20년에 걸쳐 올라갔습니다. 2004년 하반기 테마로
마지막으로 뿌리의 병충해를 방지하기 위해 뿌리 소독을 해줘야 됩니다. 무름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살균제로 다이젠 M45를 사용하겠습니다. 표시된 희석 비율에 맞춰서 살균제를 물에 넣은 후에 잘 섞어줍니다. 살균제 소독은 분무식으로 살포하기도 하지만 저면 관수를 이용해서 소독을 할 예정입니다. 호접난 식재한 화분을 살균제 희석액에 푹 담궈서 1분 내외 정도 저면 관수를 합니다. 종이컵이나 쇼벨 등을 이용해서 소독제를 이렇게 떠서 윗부분에도 충분히 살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살균 소독을 해준 다음 배치할 때는 통기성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화분 받침에 올릴 때에는 배수구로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고임목을 설치해 줘야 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나무젓가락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젓가락을 쪼개서 화분 받침 턱 위에 나란하게 배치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나란히 배치를 하고요. 화분 받침 턱 높이가 2에서 3cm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배수구로 통풍이 가능하게 됩니다. 충분히 살균 소독이 되었다면 화분을 꺼내서 소독액을 빼준 다음에 이렇게 나무젓가락 위에 화분을 배치해서 나머지 소독액이 배출되게 해줍니다. 화분 받침과 화분 바닥 사이에 공간이 발생해서 통풍과 배수가 용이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작업은 산호수 분갈이입니다. 흰 도기 화분에 심어진 산호수는 꽤 잘 뻗은 상태이고 마블 화분은 생육이 좀 저조한 편입니다. 마블 화분의 경우에는 바닥 부분이 깨져 있어서 폐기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산호수를 우선 화분에서 분리한 다음 상태 확인과 함께 정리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에서 뽑아 봤는데 생각보다 스티로폼 배수층이 심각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화분 깊이가 60cm 정도 되는데 식재토의 깊이는 20cm도 안됩니다. 거의 3분의 2는 스티로폼 조각 등으로 배수층을 포설한 상태입니다. 목이 긴 화분이더라도 지금 이 화분처럼 스티로폼으로 채우는 것은 매우 부적합한 방법입니다. 15cm 내외에 흙이 들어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양분이 고갈된 지는 오래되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마블 화분은 하부가 파손된 상태이기 때문에 깨서 폐기를 하도록 합니다. 화원에서 보관하고 있던 PP 중고 화분에 합식을 하겠습니다. 산호수 뿌리가 깊게 내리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화분의 2분의 1 정도는 배수층을 포설합니다. 이후 상부 2분의 1 정도 식재토로 포설하기로 계획했습니다. 배수멍을 설치한 다음 크게 재단된 경질 스티로폼으로 화분 바닥 가장자리부터 설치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구 부분에는 대립 마사를 이용해서 배수층을 설치해 줍니다. 일반 분갈이 용토에 펄라이트 30% 정도를 혼합한 식재토로 밑흙을 포설하고요. 뿌리와 줄기 정리를 마친 산호수를 화분 가운데에 배치하고 나머지 빈 공간을 식재토로 포설을 해줍니다. 뿌리 사이사이에 빈 공간이 발생하지 않도록 손가락이나 꼬챙이 등을 이용해서 다짐 작업을 진행합니다. 식재토 포설과 다짐 작업을 계속 반복하면서 충분히 흙을 채워줍니다. 식재 작업이 완료되면 물을 한번 공급하면서 배수가 잘 되는지 점검을 합니다. 배수가 잘 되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는 이렇게 소림 마사를 얹어서 겉흙 부분을 포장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살충 소독제를 이용해서 줄기와 잎 사이를 꼼꼼하게 소독을 해줍니다. 특히 산호수는 진딧물과 깍지벌레가 잘 발생하기 때문에 2에서 3주 정도에 한 번씩은 소독을 해주세요. 일주일 정도 경과를 지켜보고 순화 처리 후 배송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